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 일 일요일 아침입니다. 서리가 내리고 영도 날씨에 이제 서리가 배추에 다 올라왔습니다. 그래도 저희가 지금 묶어주질 않았어요, 배추를. 그랬더니 이렇게 서리를 다 맞고 있습니다. 낮에 십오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까 네, 풀릴 것 같습니다. 무는, 무도 지금 서리를 맞아가지고 매가력 없이 팍 쓰러졌네요. 네. 갓은 자라다 자라다 못해가지고 웃자람에 어, 너무 많이 자랐네. 여기 달랑무 보십시오. 밭에서 반지를 캤습니다. 하하하.